하나님 쓰신 귀한 종들 중에 신현균 목사님이 여러분 가슴에 아마 떠오르실 것입니다. 저도 신현균 목사님과 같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자숙으로 사역을 하면서 제가 신현균 목사님 초청하시기 1년 전에 오사카에 있는 이병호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 혹시 오셨나요? 예. 그 이병호 목사님이 신현균 목사님과 함께 민족복음화 운동본부의 일을 많이 하셨고 또 일본에 이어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 그때에 돌아가시기 바로 1년 전에 오사카에서 Union University 대학교에 신현균 목사님이 총장으로 취임식을 하고 저는 대학원장으로 취임식을 하기 위해서 같이 가서 같이 취임식을 하고, 그때 신현균 목사님이 딱 1년만 있다가 이성복 목사님께 받은 반지를 김 목사에게 건네주고 총재 2대 취임식을 하시겠다고 해요. 그래서 아니, 이성복 목사님 반지 받았던 분이 많던데 또 있어요? 그랬더니 12개 만들어서 그건 하나씩 주고 이제 오리지널은 제가 1년 후에 취임식날 주신다고. 그래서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이제 1년이 지날 때 취임식 준비하기 위해서 팔레스 호텔에서 나기민 목사님, 또 홍재철 목사님, 장광재 목사님, 그때 민족복음화 주역들이 다 모여서 취임식 준비를 이제 짜는데 보니까 아우, 총재 하시려고 하는 열렬한 분이 누가 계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게 21년이나 후배되는 분하고 내가 무슨 경쟁을. 저는 그 신현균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1년 전에 항상 마음이 괴로우신 것이 있다고 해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한경직 목사님과 함께 그 여의도 광장에 그 100주년 성회를 하면서 그때 조직된 것이 한국복음화 운동본부인데 그 한경직 목사님이 신현균 목사님 그 대신에 이제 이어주기 바라고 했는데 민족복음화 하시다 보니까 그만 그걸 못하고 그래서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리고 그게 괴롭고 한경직 목사님께 미안하고 그랬다고 하면서 이것을 이제 시작을 하겠다고 해서 임명을 하고 또 저도 임명장을 받고 했는데 그냥 1년 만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나 오늘 저는 이렇게 정말 민족복음화운동본부를 사랑했고 또 우리 이기영 목사님 오랜 세월 동안 또 하셨고 또 따라서 또 우리 유광수 목사님이 열심으로 이어나갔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오늘 총재 되시는 또 김용상 목사님 비롯해서 여러분들의 활동한 모습을 뒤에서 이제 고문의 위치에서 보면서 너무 감사히 생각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우리 신년을 맞이해서 정말 우리 기도 열정적으로 해주시고 그 신흥규 목사님이 성령의 불길을 지펴 나오셨는데 이제 2025년도 이후에는 반드시 복음이 다시 한 번 더 이 땅에 확산되어 나가고 이 성령의 바람이 반드시 불어올 줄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적으로도 보면 3년 아니면 7년, 그게 보통 훈련 기간이고 연단의 기간입니다. 제자들은 3년 동안을 훈련받았고 또 열매가 없는 무화과도 찍어 버리려고 할 때 3년만 참아주소서. 우리는 3년이란 동안 코로나 팬데믹 이런 어려운 세계를 보낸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지상의 인류를 창조하신 이후에 전 세계 사람들이 한 지역에 전염병이 있으면 뭐 홍콩 독감이다, 프루즈다, 뭐 사스다, 뭐 이렇게 또 코로나다 이렇게 이름 붙이는데 전 세계적으로 번져질 때는 팬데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를 인류 전체가 안 쓰면 안 돼. 그런 것이 창세 이후에 처음 우리가 3년 반이라는 세월 동안 스쳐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거기에 많은 분들이 하늘나라로 가셨고 또 고통을 우리가 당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끝나면서 이제는 새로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믿은 대로, 심은 대로, 말한 대로, 준비한 대로, 구한 대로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여러분 이 출범식 신년 한 해는 우리 민족복음화 운동에 새로운 제2의 기원이 되리라 확실히 믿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은 너무너무 하나님 섬기다가 이방신을 섬기고 토착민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이제 떠나고 하니까 그때 7년이라는 긴 세월을 블레셋이라는 그런 강한 그 당시에 강한 사람, 또 어떻게 보면 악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 붙여가지고 저들이 고통을 당하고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달력도 없고 문자도 없고 다 모든 백성들이 사용하는 그런 문자도 없고 바울 시대도 뭐 인쇄물이 없으니까 인쇄할 것도 없으니까 가죽 종이에다가 써가지고 성경 한 장 쓰는 것도 막 그냥 둘둘 말아서 걸러매고 다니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신구약 66권 한 손에 다 신구약을 들고 가질 수 있고 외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그런데 그 7년이 지났는지 뭐 3년이 지났는지 우리는 달력을 봐도 오늘이 며칠이야 이렇게 기억하는데 말하는데 그 당시에 잊어버리지만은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7년 동안이라는 기간을 정해 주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잊어버리지도 않고 딱 7년이 되던 해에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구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만은 사람을 세워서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 쓸 사람을 택한 중에 선택된 분이 바로 기드온이었습니다.
아멘.
근데 이 기드온은 원래 뭐 서기관도 아니고 또 율법학자도 아니고 저 시골에서 밀타작하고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그런 무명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큰 일을 맡기려고 하나님이 지상을 살피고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드는 자를 찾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선정된 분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그 기드온의 향연 뭐라고 하신다면은 그를 부를 때에 기드온아 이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큰 용사여 하고 큰 용사라고 칭호를 붙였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은 우리는 번역을 큰 이렇게 했는데 크다는 말이 빅, 뭐 높다, 뭐 하이, 뭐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는 mighty라는 단어입니다.
Mighty라는 단어는 최상의 크고 위대하고 높고 계급으로 말하면 최고의 원수 대통령 이런 명칭에 아주 큰 명칭이에요.
아멘.
그리고 크다는 mighty라는 말을 쓰고 용사여 그랬습니다. 이 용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문으로 보면 큰 지휘관으로 말할 수 있는데 여기 그보다 더 커. 오늘 그 워리어라고 하는 영문에 보면은 계급 중에 최고의 높은 그 계급의 칭호를 붙이는 존칭입니다. 그런데 벨타살 하던 기드온이 이 말을 들으니까 너무 놀란 거예요. 아니 제가 큰 용사라고, 아니 저는 한국의 시골에서 밀타자하는 아무 존재도 없는 인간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향하여 감사할 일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큰 용사로 선택해 주셨고 오늘 총재로 취임받으신 또 대표장으로 취임받으시는 또 각 분야에 이제 임명받으실 여러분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전부가 큰 용사입니다.
아멘.
큰 용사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저는 다 기드온처럼 이런 하나님의 명칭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당신은 큰 용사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큰 용사입니다. 큰 용사입니다. 아멘. 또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서도 나 같은 거 너무 자기를 소외시키도 안 되고 또 과대평가해서 우치려도 안 되고 그냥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식이 부모 앞에 가서 아버지 어머니 전 기대하지 마세요. 나 같은 놈은, 나 같은 인간은, 나 같은 존재는, 나 같은 인생은 쓸모도 없고 자꾸 이러면 부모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부모가 기대하고 있는데 하나님 여러분과 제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종들에게 큰 용사로 기대하고 계시고 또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결론을 간단히 짓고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제가 그저께 신년 하례 갈 때는 순서가 37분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37분을 제가 다 끝낼까 했는데 그냥 제가 그랬어요. 저도 태어나서 연합 설교를 하면서 제일 짧게, 짧으면 5분, 혹시 늦어지면 7분 안에 끝날 테니까 전부 2분 안에 끝나면 좋겠습니다 하고 있는데 박수를 제일 많이 받은 분이 설교자가 받은 것도 아니고 또 한 많은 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말해요. 인생은 짧다. 축사도 짧아야 매력이 있느니라. 여러분이 합니다. 소리 내려요. 그랬더니 막 우레 같은 박수가 쏟아져 나와서 와, 나는 그렇게 축사 짧게 하고 박수만 많이 받은 그분을 부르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이 한마디 속에도 하나님이 다 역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간단하게 좀 엑기스만 우리 생각하면은 어떻게 밀당하던 이 청년에게 하나님이 큰 용사라고 명칭을 붙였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성경 말씀에 세 가지가 나타나 있어요. 기드온에 대해서. 첫째는 그 명칭을, 호칭을 붙여서 불렀을 때 기드온이 뭐라고 생각했지요? 하나님이 내가 훌륭한 것을 알고 계셨구나. 어떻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훌륭한 용사인 줄 알았었습니까?
사모님이 꽃을 안 했다.
이렇게 생각했다면 하나님 쓰시지 않았어요.
저쪽에 총재님 사모님이 꽃을 안 했어.
그가 그 말을 들었을 때 딱 두 마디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저는 가장 약한 므낫세 지파, 12지파 중에 그 중에도 약한 므낫세 지파에 속했고 또 우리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인데 어떻게 저를 이렇게 큰 용사라고 불렀습니까? 막 떨면서 감사하면서 감격되면서 자기 자신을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겸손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몇 가지 있어요. 원망하는 것, 저주하는 것, 부정된 말하는 것, 교만한 것. 성경에 이 네 가지가 갖추신 사람들은 성공하는 법이 없습니다. 잘 나가다가도 오래 못 가고 끝에 가서 주저앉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는 계속해서 은혜 주시고 계속해서 사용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항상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큰 역사를 나타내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기드온이 이렇게 큰 용사라고 쓰임받았습니까? 여기 12절 한번 읽어보세요. 12절 뭐라고 했습니까? 자, 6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말씀했지요. 제가 한번 읽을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따라하십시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아멘.
그냥 아무 기드온은 자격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것이 자기의 것이 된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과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셨지 여러분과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성경 인물들을 이렇게 또 역사 인물들, 정치, 사회, 경제, 예술, 스포츠까지 이렇게 인물사를 하나 이렇게 책을 만들다가 보니까 전부가 자기가 한 일을 안 하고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 하신 줄을 믿었을 때 그분들에게 열매가 맺혀졌어요.
아멘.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못해도 괜찮아요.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 교회에 중요한 것은요, 여기 우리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들 얼마나 목사님 받들고 연보하고 헌금 바치고 몸 바치고 시간 바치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충성하시고요. 하늘의 상이 크게, 오늘 성가대도 오늘 성가대 안 한다고 뭐 형사처벌 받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감사합니까? 정말 세계에서 제일 존경스러운 존경받을 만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정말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도 하나님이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항상 하나님을 맡기라고 했고 의지하라고 했고 구하라고 했고. 여러분, 저는 그 세면가루를 보면서 많이 교훈을 받았어요. 세면가루는 후 불면은 먼지로 날아가 버립니다. 아무 존재가 없어요. 그러나 H2O 물을 하고 탁 쳐지면 아주 강한 콩쿨이 돼가지고 여기도 뭐 세면 콩쿨로 다 이렇게 여러분 위에 있어도 꺼지지 않잖아요. 먼지로 날아가는 그런 세면가루도 H2O하고 합치니까 아주 강한 콩쿨이. 우리는 먼지만도 못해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절대 안 된다는 말 절대 하면 안 돼요. 제가 우리 목사님들 많이 또 여러분들 경험도 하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여러분도 경험했지만은 안 된다 하는 사람, 또 못한다 하는 사람, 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 그런 말을 자꾸 하는 사람이 그 자손들까지 잘 되는 걸 못 봤어요. 자기부터 안 되는 거예요. 자기부터 뭐든지 실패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하게 하신다. 그걸 확실히 믿고 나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기드온처럼 아무 경험 없고 자격 없고 그래도 큰 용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함께 해주신 건데, 여러분 사업에 실패하고 부도나고 뭐 전세 월세, 사흘세, 오물세, 수도세, 전기세 막 그런 게 막 밀려있고 막 앞이 캄캄하고 불통해도요, 하나님만 함께 해주시면 한순간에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제는 캄캄함이 덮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빛이 비치니까 어둠이 싹 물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조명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끝으로 세 번째는 어떻게 큰 용사가 됐습니까? 여기에 앞에 6장 내려가서 여기 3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아멘.
우리 민족 복음화의 가장 큰 이게 여러분과 나에게 자원이 있어요. 자원. 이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바로 성령 운동이었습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아멘.
성령의 바람이 다시 불면 민족 복음화를 통해 다시 한 번 더 이 땅에 복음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세계 만민을 구원하는 대역사가 전에는 영국에서부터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처음엔 이스라엘에서 시작했고 영국으로 성령의 불길이 번져가지고 영국이 전 세계 복음을 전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영국말을 표준으로 사용하게 했는데 지금은 영국이 다 신앙이 지금 쇠폐되고 기도의 불길이 꺼지고 전도의 열성도 사라지고 교회는 지금 나이트클럽으로 막 채팅창으로 예식장으로 넘어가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생기고 젊은이들은 교회 출석을 않고 전부 열심히 울고 불고 하는 것보다는 하늘나라 이제 입국할 사람들만 모여서 그 너무 안타까워, 너무 한심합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은 우리 한국이 세계 어느 나라 여러분 다 보세요.
아멘.
한국처럼 그래도 신학생들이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아멘.
저 미국의 유명한 프린스턴 대학교도 학생들이 없어요. 저도 한번 강의를 가봐 한 시간 있어서 가봤는데 너무너무 한심해. 전교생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거기서 나온 학교가 세계 제일 다시 한 번 더 권위 있게 세운 학교라고 해서 웨스트민스터가 같이 필라델피아에 있는데 거기도 학생들이 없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절반 이상이 없어요. 3분의 2 가까이 한국 사람입니다. 거기서 그 다음에 또 나온 학교가 Faith Theological Seminary라고 이 3대 3맥을 이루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 세 학교보다 거의 절반이 한국 학생만 있지 외국 학생들은 전체 통틀어도 절반이 못 됩니다. 거의 3분의 1, 2 가까이가 한국 학생입니다.
아멘.
그리고 요즘에는요, 정말 우연일치라는 말이 있지만은 여러분, 아무리 자기 나라 국어 자기 학자라도 국문학자라도 영국말을 잘 못하면 바보처럼 여깁니다. 유엔본부 가서도 영국말을 잘하면 똑똑하게 보이는 거예요. 영국말을 못해가지고 통역을 세우면은 그 유명한 그 나라 대통령도 꼭 무식한 사람처럼 취급받습니다. 그건 너무너무 이게 원리에 맞지 않아요. 미국 같은 나라도 300여 년 동안 가장 세계 강대국이 됐는데 아직도 미국에는 국어를, 나라 말을 못 만들어가지고 미국에는 미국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학술에 영국 글을 썼는데 그 영어지 미어라는 것이 없거든요. 지금 미국 말을 만들려고 하니까 이제 자존심도 생기고 하니까 그거 전부 다 누가 말만 하면 반대하고 그 영국 말을 그냥 쓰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에 태국 방콕에서 세계 문자 올림픽 대회가 있었어요. 여러분, 거기에서 우리 한글이 영어가 3등이었고 한글이 이번에 1등 금메달 탔습니다. 그게 역사적인 거, 실용적인 거, 그다음 발음이 얼마나 각 나라 발음을 문자로 낼 수 있느냐. 그 다음에 거기 과학적으로 그 자수를 해가지고 글자 수를 세가지고 얼마나 잘 조직되느냐. 그래서 전부 다 그것이 한국이 다 1등, 1등 돼가지고 월등하게 이번에 금메달을 타서, 그래서 전 세계 대학교 교수들이 한국하고 뭐고 해가지고 한국어과를 전부 다 만들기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국가에서 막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제 영국 사람 영국말 한마디만 가지면 세계 다 복음 전해요. 이제 앞으로 우리 한국말 하나 가지면 영어 못해도 중국말 못해도 지금 막 젊은이들이 한국말을 저렇게 열심히 배우는 이유가 지금 다른 것도 있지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한국 드라마를 그렇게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거 안다고 한국말 배우고, 또 청소년들이 막 춤추고 그거 쓰는 방탄 이런 우리 연예인단들이 젊은이들 막 그게 좋아가지고 한국말을 얼마나 많이 잘하는지 몰라요 지금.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장사하는데 뭐 사면, 여러분 일본 사람들은 어디 살 때 뭐 살 때 적습니다. 마이소스 하나, 방석 하나, 뭐 양말 하나 이 적으면 뒤도 안 돌아봅니다. 방석 딱 사고 양말 하나 사고 많이 사고 집에 딱 돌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방석 사러 갔다가 침대 삽니다.
자동차 사러 갔다가 자가용 월부로 계약하고 와요. 우리 한국 사람은 손 큰 것을 세계에서 다 압니다. 그리고 뭐 사면 딱 뭐 연필 하나 볼펜 딱 사. 우리는 한 타스 아니면 다 주세요. 몽땅 주세요. 그 한국 사람 가면 몽땅 드릴까요? 몽땅 드릴까요? 그럽니다. 아주 세계 사람들이 최고로 여러분 저 브라질 같은 데 가면 썰어서 고기 이렇게 다리, 안심, 등심 이렇게 둘을 가면 빨간 거, 파란 거, 둥근 거 있어요. 그 파란 거 딱 제쳐놓으면 그 찾아와서 썰어줘. 빨간 거 있으면 통과하고. 그런데 그분들은 아무리 오래 먹어도 신뢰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밖에서 줄 서 기다려도 뭐 신문 볼 거 다 보고 문화가 그러니까 밖에 식당이 그렇게 많아요. 길거리에. 우리 한국 사람은요, 막 들어올 때부터 자, 이제 빨리 드세요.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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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요. 다 앉았어요? 이거 받으세요. 빨리. 자, 빨리 나오세요. 그래가지고요, 한국 사람들이 막 단체로 가면요, 쫙 서가지고 환영식을 합니다. 줄 둘러서가지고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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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난 처음에 뭔가 했더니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빨리 빨리 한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우리 지나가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 사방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 앞으로 민족복음화 운동을 통해서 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우광수 목사님 끝까지 정말 이렇게 지켜나오시고 여러분들 함께 했는데 앞으로 열매가 크게 맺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선한 귀한 종들입니다. 모두가 위대한 큰 용사들이 되어 복음의 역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